흉흉한 세상, 하루 평균 육십삼 건의 성범죄가 발생하는 대한민국. 장소 이유 불문, 당신도 언제든 성범죄자의 타깃이 될 수 있다. 밤길 지켜주는 연인이 없다면 스스로 강해져야만 한다. 내 몸은 내가 지킨다. 세상에 이런 호신용품이! 고추의 무한변신. 고추로 매운맛 한번 제대로 보여줘라. 이 정도를 호신용이라 생각했다면 오산. 고추에서 추출한 고농축 캡사이신 가스 분사기로 놈의 숨통을 조여라. 우리나라도 총기 허용? No no! 위협적인 외관을 갖춘 가스총 되시겠다. 정확한 조준은 필수. 세상의 기를 모아라. 살짝만 닿아도 오만 볼트의 전기가 찌릿! 다양한 디자인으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전기 충격기. 작다고 얕보지 마라. 그 충격은 전구 이백이십삼 개를 켤 수 있을 정도라고. 휴대도 좋고 성능도 좋지만 상대방에게 최대한 가까이 가야 한다는 거. 강력한 호신용품을 원하십니까? 이건 어떠세요? 하루 평균 백삼십이 건의 성폭행이 발생하는 남아공에서 획기적인 물건이 나왔다. 내부에 뾰족한 날들이 박혀있는 가시 콘돔. 하지만 여성이 질내에 늘 삽입하고 있어야 한다는 단점. 열여덟 시간에 한 번씩 성폭행 발생하는 인도. 성범죄를 피하기 위해 공대생들이 발명한 호신용품. 이른바 성폭력 방지 속옷으로 위급 상황 때 버튼을 누르면 전기가 작동한다. 기선제압엔 역시 문신? 새길 수 없다면 입어라. 형님들도 깜빡 속는 문신 셔츠. 오 초 전 접촉을 원천 봉쇄하는 삼 초 전 충동 억제 털 스타킹도 있다. 임기응변 대책이 아닌 성범죄를 근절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